오늘 시편 4편을 쓰고 있는 저자는 지금 시편 4편의 내용이 어떤 맥락에서 어떤 배경에서 나오게 되었는가, 오늘 그 배경을 여기에 보면은 1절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그리고 그 다음 만에 곤란 중에라는 말, 이 곤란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사실 우리 번역 성경에는 이것을 설명하기가 또 이것을 좀 표현하기가 애매해서 곤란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기 좋도록 했지만은 더 정확한 번역은 협곡입니다. 골짜기입니다. 골짜기. 그런데 또 다른 말로 우리로 말하면 어두운 터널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해하는 골짜기와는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관광 다니는 이러한 산골짜기, 우리가 전원 생활을 하는 이런 산골짜기, 이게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던 협곡, 골짜기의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 23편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골짜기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명확하게 표현해주는 구절이고 거기에 표현입니다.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곳이 골짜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이 골짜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역을 하거나 특별히 물건을 옮기거나 할 때 이스라엘은 우리같이 이렇게 기온이 좋은 그런 땅이 아니죠. 아주 덥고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냉장이나 냉동 보관 시설이 잘 되어 있지 않던 이 고대 사회에서는 빠른 시간 안에 이 모든 물건, 특별히 음식물과 같은 것들은 빨리 옮겨야 되고 빨리 운반을 해야지만은 이것을 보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골짜기는 아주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이쪽에서 저쪽으로 갈 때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이런 길목이라든지 여러 길로 갈 때 이 골짜기는 사실은 상당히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름길인 것을 알고 있는 것은 이 일을 하고 상업을 하는 사람들, 일반 사람들만 아니라 그곳을 드나들 것을 아는 도적대들, 악인들, 그들도 그곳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골짜기는 상당히 힘들고 어렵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지나가야 되만 하는 길이에요.
내가 알아요. 거기서 도적떼가 어디서 나와서 나를 해할지 몰라요. 뻔히 아는데도 나는 그 길을 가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가진 것을 보존할 수 있고 그래야 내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참 이런 협곡과 같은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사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그 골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의 마음과 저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고 있는 협곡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그 골짜기를 지나는 것은 내가 생명을 내놓고 사망을 문턱에, 내 죽음을 문턱에 두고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럴 때, 오늘 특별히 우리로 말하면은 이 밤과 같은 시간들이겠죠. 어두컴컴하고 우리는 뭐 밤 문화가 있으니까 이 밤이 어둡다는 생각을 별로 안 하지만은 어쨌든 예전 사람들은 이 어두움 하면은 모든 것들이 다 정리되고 고난, 고통 뭐 이런 것들로다가 연관시켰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모습 속에서 과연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우리가 나누고 우리가 함께하고 전화로 나누던 줌으로 나누던 아니면은 이렇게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나누던 나눌 때 내가 협곡을 지나고 있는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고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거는 무엇인가? 오늘 이 시편 저자는 말하고요. 협곡을 지날 때, 인생의 협곡 골짜기를 지날 때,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 꼭 조심해야 된다. 이것만큼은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로 이것만큼은 기억해야 된다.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강도를 조심해라 이게 아니고요. 오늘 중요한 얘기를 먼저 합니다. 경계해야 되는 것들, 그거를 말하는데 4절을 보겠습니다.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그런데 거기에 떨며라는 말에 4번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떨다는 말은 두려워서 떠는 게 아니라요, 이런 말하죠. 내가 치가 떨려. 근데 이가 막 부득부득 갈려. 그 속에는 뭐가 있느냐면 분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원래의 의미 속에서는 4번 번호 밑에 보시면은 분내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니네가 협작길로 가고 골짜기를 지날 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왜 이 골짜기를 지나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하면서 분내면서 절대로 범죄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힘든 골짜기를 지나고 밤을 지날 때 원망이 많아져요. 불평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은 절대적으로 어찌 보면은요, 이게 내가 사는 건지 내가 그냥 어찌면 이런 골짜기에 밀려갖고 끌려다니는 건지 이럴지 못해, 이럴 때가 많아요. 그리고 그곳에서 참 지나다 보면은 왜 이렇게 악하고 나를 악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왜 이렇게 숨었다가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골목길에 골짜기에 그 코너에 있다가 나를 갖다 넘어뜨리려고 하는지, 그럴 때마다 너는 이를 갈며 치를 떨며 분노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과 제가 무슨 의미인지 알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떤 사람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썼더라고요. 자기의 어떻게 보면 신앙의 나눔의 이야기를 썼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이 세상에 있는 늑대와 열심히 싸워서 내가 늑대를 쳐부수고 정말로 늑대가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내가 정말로 이를 깨물고 싸웠다. 그런데 그 늑대와 싸우다 보니까 나도 늑대가 돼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느냐? 늑대와 싸워도 늑대가 돼서는 안 되고 나는 양이 되어서 늑대와 싸워야 된다. 그때에 하나님은 양인 나를 돌보시고 지키신다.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가장 경계해야 될 것, 우리가 나눌 때 우리가 나누고 우리가 함께하고 모든 분들이 서로가 다른 골짜기를 지나요. 똑같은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맞닥뜨리는 상황들은 서로가 다를 수 있어요. 그럴 때 오늘 시편의 저자도 똑같이 협착길을, 이 골짜기를 지나고 있어요. 그럴 때 너, 나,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를 떨며 치를 떨며 범죄하는 말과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된다. 내가 늑대를 잡으려고 늑대가 되어서는 안 되고, 내가 양이 되면은 하나님이 양인 나를 도우셔서 이기게 하신다. 오늘 이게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러면서 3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경건한 자를 하나님이 택하셨다. 이 말은 우리가 시편에서 이렇게 4장 3절에서 보고 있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택하셨다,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이 말이 나오면은 자연스럽게 출애굽기 19장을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됨.
이래서 이 둘 사이에는 언약 관계, 우리로 말하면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되어, 그래서 하나님은 선택이라는 말을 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로 삼아주셨다. 하나님의 정말 존귀한 보배로 삼아주셨다. 우리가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배로 여겨주셨다. 이 사실을 떠올릴 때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한다. 다른 말로 하면은요, 나의 사랑의 1번지는, 나의 사랑의 1번지는 하나님이다. 이거를 너는 절대 잊지 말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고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고 나를 죽여 쓰러뜨리려고 하는 강도와 같은 상황들이 다 매복해 있는 그곳을 지날 때 나의 1번지, 사랑의 1번지 바로 하나님이라면은 오늘 나를 택해주고 보물로 여겨주신 그분 하나님이 나의 1번지라면은 그런 상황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거는 아까 경계한 것처럼 치를 떨며 그 속에서 분노하며 그 속에서 내가 어떻게 저 늑대를 잡을까를 생각하지 않고 오늘 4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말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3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그 다음 말입니다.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여러분, 이 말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위기에 처한 상황이 어떤 참 내가 사랑하는 여인에게 위기의 상황이 맞닥뜨리게 됐어요. 그런데 위기의 상황을 맞닥뜨렸는데 내가 그 소식을 누구한테 듣냐 하면은 그 여인에게 듣는 게 아니라 그 여인의 다른 사람, 다른 남자한테 듣게 됐어요. 그러면 이 남자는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아요. 아니, 지금 이 여자가 정말 내가 사랑하고 저 여자도 나를 사랑하는데 가장 어려운 위기에 있으면은 누구한테 1순위로 전화를 하겠어요? 나에게 해요. 여러분이 가장 힘들고 어려우면은요, 1순위로다가 누구에게 전화하는가? 이걸 보면은 우선순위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저 여인을 사랑하고 저 여인도 나를 사랑했는데 저 여인이 어려우니까 다른 남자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기분이 좋겠습니까? 안 좋죠. 내가 1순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3절의 의미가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1순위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를 보배로 삼아주심이 너무너무 좋고 너무 귀하면은 어떨 때 그게 증명되느냐? 곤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나타납니다.
오늘 그때 여러분과 제가 누구를 부르는가를 보면은 나의 1순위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1순위가. 오늘 그럴 때 여기 뭐라고 말하느냐? 여호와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뭐를요? 곤란 중에 이 골짜기를 지날 때 내가 사랑하고 보배로 여기는 것처럼 저들도 나를 그렇게 여겨주겠지. 그래서 저 골짜기에서 가장 먼저 나를 부르겠지. 하나님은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불러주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를 부를까요? 저는 누구를 부를까요? 이 상황에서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두려워요. 이 협착한 이 길을 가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예상도 안 돼요. 그럴 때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이여 부르시면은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3절에 너무너무 행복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와, 저 아무개가 나를 1순위로 놓고 아직도 있구나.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너무 행복해 하시고 너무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언약 백성이라면은, 하나님과 내가 신랑과 신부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라면은 이런 협착한 길을 갈 때 내 생각을, 내 방법을, 내가 계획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먼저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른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부른다는 거예요. 오늘 이럴 때 6절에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순위가 누군가가 오늘 이 시편 저자가 명확하게 말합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야, 너 이렇게 어려운데, 야, 너는 그러면은 누구부터 찾을 건데? 너 지금 이런 상황인데 누구부터 찾을 건데? 세상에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네가 믿는 하나님 찾아봐라. 네가 그 협착한 길을 네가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그거 방법으로는 될 수가 없어. 한번 너 불러봐. 한번 누가 너에게 나타나서 그것을 해주는지 불러봐. 하면서 이구동성으로 세상 사람들은 나를 조롱할 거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6절 뒤에 뭐라고 말하느냐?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춰 주소서. 여호와를 끝까지 바라보면서 아무리 사람들이 조롱하더라도 결국에 내가 부를 것은 1순위의 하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자꾸만 내 입에서 분노하며 이를 갈면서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부를 수 있는 1순위는 하나님 당신밖에 없어요. 내 소리를 제발 들으시고 나에게 얼굴을 들어 보여주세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를 1순위로 놓고 부르고 그 얼굴만을 생각하고 너무 어려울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물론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건 아닌 것이지만요, 이런 의인법을 써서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이 먼저 기억되는, 이런 것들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정말 저 백성이 내 얼굴을 보기를 그렇게 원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계시겠느냐? 여러분이요, 여러분이 이 골짜기를 지날 때 이를 갈며 분을 내기보다는 여러분의 1순위인 하나님을 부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하나님은 절대 그냥 두지 않으세요. 나를 사랑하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새벽에 있는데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어떤 것들 때문에 큰 어떤 게 뭐 사고가 있었다. 전화를 받았어요. 아이, 괜찮아. 이러시겠어요? 아니잖아요. 막 달려갈 거 아니야. 그러면서 속으로는 한편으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나구나, 이러는 것 속에서 그 속에 또 다른 기쁨이 있게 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부르짖는 자 속에 오늘 특별히 어떤 것이 있게 되느냐, 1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소서. 그 다음 말입니다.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오늘 하나님이 해주실 것에 대해서 이 과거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이번에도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확신하는데 어떻게 해주시느냐? 여기 보니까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다. 이게 협곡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지 않으니까 곤란이라고 하니까 뒤에도 너그럽게라고 이렇게 번역이 돼 해놨어요. 근데 왜 좀 드라마틱하게 하려면은요, 이 죽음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원래의 뜻은요, 너그럽다의 진짜 원래의 뜻은 넓은 길입니다. 넓은 길. 이 골짜기를 지날 때 내가 하나님을 1순위로 놓고 막 부르짖었고 내가 했더니 이 협곡에 갑자기 나타날 수 없는 일이 나타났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 골짜기가 갑자기 넓은 길이 돼서 더 쉽게 말하면은요, 넓은 길이 열려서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포위망을 뚫고 나오게 해주셨다. 이게 오늘 너그럽게 했다는 말의 원래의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뚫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로 내게 해주셨다. 나는 이것을 확실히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또 이런 협착한 길을 나는 가야만 된다. 나는 안다. 내가 이것을 안 갈 수 없다. 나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또 지나서 지나서 가야만 되는 게 내 인생이 가야 될 길이다. 그런데 나는 알았다. 내가 이럴 때 나의 1순위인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 찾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분의 얼굴이 나를 향하도록 내가 정말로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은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신다.
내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많은 물질로 다 뭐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큰 업적을 세워도 되는 것도 아니고 협곡을 지나고 있을 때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거를 가장 기뻐하시는데 내가 그거를 못할 리 뭐 있냐, 나는 그걸 할 것이다 하면서 시편 기자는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눔터를 통해서 우리들의 어려움을 나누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이러는 가운데 우리들이 꼭 기억되어야 될 중요한 핵심, 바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부릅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그분이 생각지도 못했던 협착한 길에서 너그럽게 넓은 길을 확 열어 이 포위망을 뚫고 지나가게 하실 겁니다. 이런 나눔이 있길 원합니다. 이런 어찌 보면은 시편 4편에 어찌 보면 이 기자의 이런 마음을 알았는지 고린도후서에서 4장 8절에 보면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 바울이 이거를 배경으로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이 상황과 딱 맞는 말을 딱 이렇게 하나로다가 요약을 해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서 이 말씀을 정리할까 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이러면서 고린도후서에서 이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가 성도의 교제가 있고 성도의 나눔이 있을 때 오늘 시편 4편의 이 기자처럼 우리가 협착한 길을 가지만은 이 속에서 치를 떨면서 분노하는 나눔이 아니라 오늘 이 협착한 길을 가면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협착한 협곡이 넓은 길이 돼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나누면서 우리가 여름이지만 수시로 만날 때, 전화 통화할 때 이런 은혜의 나눔이 있는 나눔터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